안녕하세요, 겜사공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팀 시월 오 주차 할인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により独断で任務を遂 行する。
이번 할인 게임은 그랑블루 판타지 버서스 라이징입니다. 이 게임은 매력적인 캐릭터들과 비주얼로 호평받는 그랑블루 판타지의 아이피를 활용한 대전 액션 게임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발매된 그랑블루 판타지 버서스의 후속작이며 길티기어 시리즈로 유명한 아크 시스템 웍스가 개발을 맡았습니다. 많은 부분을 개선하여 초보자들도 쉽게 할 수 있도록 손쉬운 조작 체계를 도입하였고, 대전 격투 게임 자체의 깊이를 더하는 다양한 시스템을 접목시켰습니다. 등장 캐릭터는 전작에서 디엘씨로 판매된 캐릭터가 모두 포함되었으며 새롭게 네 명의 캐릭터가 추가되어 총 스물아홉 명의 캐릭터가 참전하였습니다.
消えてです。
He's often found snapping photographs, racing seahorses, farming, and really anything that grabs his attention.
이번 할인 게임은 데이브 더 다이버입니다. 이 게임은 자유로이 바닷가를 누비고 잡은 재료로 식당을 운영하는 어드벤처 요소와 경영 시뮬레이션 요소가 잘 어우러진 게임입니다.
It's this gluttonous appetite for adventure that gets him into all kinds of unique situations.
낮에는 물고기를 잡고 저녁에는 그 물고기로 초밥집을 운영합니다. 낮에 드넓은 심해 지역을 탐사하여 새로운 지역, 새로운 어종을 발견하고 저녁에는 잡아온 재료로 손님을 대접하고 신메뉴 연구와 매장 관리를 합니다.
And while cooking, serving, and pouring drinks aren't the most treacherous part of his job, they're unequivocally crucial to his survival.
또한 다양한 이벤트와 리듬 게임 및 레이싱 게임 같은 서브 컨텐츠와 B급 감성의 개그가 부족한 부분을 채워줍니다.
There's no telling what he may encounter. Dive in and guide Dave through the dangerously dark depths of the daunting deep sea.
Whispers of ancient magic.
이번 할인 게임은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이 게임은 세계적인 인기 판타지 소설 해리포터 시리즈의 세계관을 기반으로 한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 게임입니다. 원작 시리즈에서 백 년 전 마법학교 호그와트를 배경으로 플레이어는 게임 속에서 기숙사를 배정받고 수업을 듣고 스토리를 따라 전투를 치르며 마법과 관련된 각종 수집품을 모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해리포터 게임답게 총 스물여섯 가지의 마법을 배워 활용할 수 있으며 필요의 방 및 마법동물 등 특정 콘텐츠에서만 쓰는 특화 마법 여섯 종도 존재합니다. 이러한 마법을 이용해 다양한 비밀과 퍼즐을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Even her odds, shall we?
이번 할인 게임은 리스크 오브 레인 투입니다. 이 게임은 어느 외계 행성을 배경으로 무수히 몰려오는 몬스터를 처치하고 아이템을 획득해 성장해서 행성을 탈출해야 되는 로그라이크 슈팅 게임입니다. 캐릭터를 선택해 행성의 일정 구역에서 모든 몬스터를 처치해 경험치, 돈, 아이템 등을 획득하여 다음 구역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특정 조건을 달성하면 새로운 캐릭터와 아이템이 차례로 해금되며 선택한 캐릭터와 아이템에 따라 게임의 양상이 크게 달라져 반복하여 플레이해도 색다른 재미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빠른 템포의 로그라이크 슈팅 게임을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용과 같이 세븐 빛과 어둠의 행방입니다. 이천오 년부터 이어온 용과 같이 시리즈의 일곱 번째 작품입니다. 십오 년을 이어온 주인공을 교체하였으며 기초부터 달라진 전투 시스템으로 팬들의 우려를 샀으나 발매 후에는 큰 호평을 받은 것은 물론 용과 같이 제로와 함께 시리즈 최고의 작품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카스가를 비롯한 동료들을 다양한 직업으로 전직시킬 수 있고 스킬을 습득하고 세트 아이템을 얻고 강화를 하는 등 알피지 요소를 강화시키다 못해 그냥 알피지 게임으로 바뀌었습니다. 기존 시리즈 팬들이나 입문하시는 팬들 모두에게 추천드립니다.
Let's go! To the heroes of
이번 할인 게임은 산나비입니다. 이 게임은 딸의 원수인 산나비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부패한 거대 도시에 잠입한 퇴역군인 이야기를 다룬 플랫포머 액션 게임입니다. 화려한 네온사인과 더불어 강력한 살인 머신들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으며 사이버펑크 도시 분위기를 잘 묘사한 픽셀 그래픽과 신속하고 정확한 컨트롤을 요구하는 주인공의 사슬팔을 활용한 역동적인 액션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아토믹 하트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소련을 무대로 폭주한 안드로이드와 괴 생명체와의 혈투를 그리고 있는 에프피에스 게임입니다. 바이오쇼크와 비슷한 특수능력이 조합된 총기 전투는 꽤나 흥미롭습니다. 기본적으로 근접 무기와 샷건 무기에 전기 충격을 주는 능력으로 세팅되며 이후 자원을 획득해 무기를 더 제작하거나 업그레이드합니다. 특수 능력도 원소 데미지를 증폭시켜주는 폴리머, 방패 능력, 염소 능력, 빙결 능력이 있으며 두 개를 장착해 다양한 전투 연출이 가능합니다. 탐색, 전투, 성장의 밸런스가 좋아 모든 면을 두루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프로스트펑크입니다.
When we end up with next to nothing,
이 게임은 눈보라가 휘몰아치는 혹독하게 추운 설원 속에서 증기를 동력으로 사용하는 도시의 주인이 되어 도시를 최대한 오래 유지하면서 생존해 나가야 하는 도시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we don't do what we believe is right. We believe what we do will make us right.
플레이어는 도시 생존을 위해 법을 제정하고 신기술의 개발 및 설원을 탐험하고 이후 도시의 운명을 결정할 선택을 해야만 합니다. 설원 속의 도시라는 파격적인 컨셉과 세밀한 도시관리 시스템으로 높은 난이도를 자랑하면서도 큰 호평을 받고 있는 게임입니다.
It is not shelter nor food that brings us consolation.
세기말 혹독한 설원에서의 도시 경영 시뮬레이션 추천드립니다.
For it is hope that makes us grow.
Hugo, I'm right behind you.
이번 할인 게임은 플래그 테일 레퀴엠입니다. 이 게임은 전편 이노센트 이후 수개월이 지난 시점에 휴고가 꿈을 꾸게 되고 그 꿈에 나오는 섬을 찾아 나서는 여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전작에 비해 전투와 게임의 연출이 개선되어 필드에서 전략을 짜기가 수월해졌고 퍼즐 요소들도 여러가지 기믹들이 추가되어 더욱 재미 요소가 증가했습니다. 잠입 플레이도 더욱 디테일해졌으며 전편에 이은 처절한 스토리와 아름답고 잔인한 배경이 더욱더 진해졌습니다. 이공이이 게임 어워드 올해의 게임에 노미네이트 될 만큼 작품성과 흥행성을 인정받았습니다.
Oh no.
이번 할인 게임은 언레일드입니다. 이 게임은 스스로 앞으로 달려가는 열차가 멈추지 않고 나아갈 수 있게 끊임없이 선로를 만들어야 하는 협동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최소 이 인에서 최대 사 인의 플레이어가 함께 즐길 수 있으며 예측하기 힘든 길을 빠르게 파악하여 선로를 깔아야 합니다. 또한 열차가 오래 주행할 수 있도록 열차와 짐칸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고 특정 상황에서 알맞은 방법을 선택하여 자신만의 게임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협동 플레이 외에도 이 대이 대전 플레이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협동 플레이의 무한열차 게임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더 베이그란트입니다. 이 게임은 강인한 여전사인 비비안의 잃어버린 가족을 찾기 위한 기나긴 여정을 담은 액션 알피지 게임입니다. 미스테리한 숲, 유령 들린 성, 폐허가 된 전장을 돌아다니며 강력한 검을 활용한 화려한 공격으로 괴물들을 제압하는 화려한 그래픽과 타격감 좋은 액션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다양한 엔딩이 준비되어 있어 다회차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스피릿 오브 더 노스입니다. 이 게임은 북유럽 전설을 바탕으로 붉은 여우가 오로라의 수호자인 암여우와 만나면서 겪게 되는 특별한 모험을 다룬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설원을 탐험하고 수수께끼를 해결하며 사라진 문명의 비밀을 밝혀야 합니다. 그래픽은 아주 뛰어난 편은 아니지만 게임 속에서 보여주는 웅장한 자연과 거기에 더해 서정적인 선율의 배경음악이 감성을 자극합니다. 또한 파고들기 요소로 해골에게 지팡이를 가져다주는 구조활동이 있으며 여우가 능력을 배우면 배울수록 점차 복잡해져가는 퍼즐은 도전정신을 자극합니다. 또한 게임 진행 시 직접적인 정보를 주지 않고 플레이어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진행 방식이 흥미를 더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